안녕하십니까. 성공비탕 김명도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최신 문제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. 어, 작년도 이천이십 년도 유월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어, 객관식 최고난도 문제 이십일 번 문항을 들고 왔습니다. 자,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어, 양수 p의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사 차 다항식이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양수 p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이제 가의 문장을 보면은요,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, x제곱 플러스 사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모두 삼 피제곱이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럼 요 힌트를 받아 쓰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. 에프엑스는 어, x 플러스 이로 나누고 x제곱 플러스 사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가 나오고 나머지가 삼 피제곱이다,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여기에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 차 다항식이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지금 몇 차식인가요? 삼 차식이죠? 아, 그럼 여기에 있는 너는 일 차식이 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자, 여기에 있는 요 힌트를 가지고 요 큐엑스를 x 플러스 a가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시면 좀 더 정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다시 쓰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사에 x 플러스 a에 플러스 삼 피제곱이다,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나의 힌트를 보면 이거는 대입에 대한 힌트죠. 에프 일하고 에프 마이너스 일이 같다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일 대입해 주면은 어, 삼 곱하기 오, 그래서 십오가 되겠고요. 일 플러스 a에 플러스 삼 피제곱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 되겠죠. 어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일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오가 되니까 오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에 플러스 삼 피제곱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문제에서 둘이 똑같다고 했죠? 자, 그럼 여기 있는 것을 연립해주면, 아, 그럼 십오에 일 플러스 a는 플러스 삼 피제곱은 그래서 오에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에 플러스 삼 피제곱이다 해서 삼 피제곱은 어, 지워지네요. 그 다음에 어, 얘도 약분 되는데요. 오, 일은 오, 오, 삼에 십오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삼 플러스 삼 에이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a가 돼서 이의 이는 마이너스 사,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된다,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힌트를 거의 다 썼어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이제 a 값까지 구했네요. 자, 그럼 다에 대한 힌트를 보면 되겠죠. 자, 다에 대한 힌트를 보면은 아, f 어, 루트 p는 몇이 된다? 영이 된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인수라고 했으니까요. 자, 그럼 여기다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는 지금 우리가 완벽하게 구했죠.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이에 x제곱 플러스 사에, 자, 여기 a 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여기에서 삼 피 제곱이다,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자, 근데 여기에서 이제 대입을 해주면은, 자, 여기 있는 애가, 자, 합차 공식이 쓰여지죠. 요렇게 계산하면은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너는 여기에 있는 x제곱 플러스 사까지 계산해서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육에 플러스 삼 피 제곱이다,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x 대신에 이제 루트 p를 대입해주면 되잖아요. 루트 p를 대입해 주시면, 자, p, 루트 p 네 번 곱하니까 p 제곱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십육에 플러스 삼 피 제곱은 몇이 된다? 영이 된다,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. 자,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어, 사 피 제곱이 여기에서 십육이 되니까 p제곱은 사가 되고 어, p가 양수라고 했죠? 자, 그래서 p값은 몇이 된다? 플러스 이가 된다 해서 오늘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십일 번 문제라고 해서 이제 겁만 먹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. 첫 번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에프엑스라는 식을 썼던 이 첫 번째 있죠? 이 부분입니다. 여기에서 나머지가 삼 피 제곱이라고 해서 여기까지 식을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에 있는 큐엑스가 일 차식이 된다라는 걸 이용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에프엑스를 굉장히 어때요? 구체적으로 이렇게 써내려갔죠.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부분만 써내려갔다면 나머지 부분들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그런 문제입니다. 어떠십니까? 어, 여러분들도 풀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무려 이십일 번 문제였습니다. 유월 모평에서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마 꼭 풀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